선생님 안녕하세요. 웨일오에스를 함께 살펴볼 서울 역삼초등학교 교사 서혜진입니다. 지금부터 웨일북 디벗을 선생님들과 함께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웨일북의 기본 스펙을 살펴보고 웨일북에 포함된 기타 액세서리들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더불어 키보드 레이아웃이나 터치패드 사용법을 확인하고 기본 기능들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웨일북을 실제로 학교에서 배부하고 관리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웨일북의 기본 스펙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학교에 보급될 엘지 웨일북은 다음과 같은 기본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팔 기가바이트의 메모리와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을 넉넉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십사 인치의 풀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제공합니다. 전면과 후면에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으며 일 점 삼오 킬로그램 정도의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어 전자칠판과도 안정적인 연결 또한 가능합니다. 웨일북에 포함된 기타 액세서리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C타입의 노트북 어댑터, 스타일러스 펜, 여분의 펜 팁, 펜 홀더, 유선 마우스, 파우치 이렇게 웨일북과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타일러스 펜의 경우 펜 홀더를 이용하여 펜을 거치할 수 있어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웨일북의 경우 학습 상황에 따라 다양한 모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기 때문에 노트북 모드, 텐트 모드, 태블릿 모드 등 수업 상황 및 학생의 편의에 따라 자유롭게 회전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텐트 모드나 태블릿 모드에서는 별도의 조작 없이도 키보드가 자동으로 잠기기 때문에 키보드가 눌려도 교육 상황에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은 웨일북의 키보드 레이아웃을 살펴보겠습니다. 웨일북의 키보드 레이아웃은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다음과 같습니다. 학습 용도로 사용할 때 불편함이 없도록 기존 키보드 상단의 function 키 대신 아이콘으로 기능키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웨일북의 특화 서비스로는 대표적으로 십삼 번 웨일온 화상회의 서비스, 십사 번 검색 및 런처 메뉴, 십오 번 클로바 에이아이 등이 있습니다.
키보드 단축키 또한 다음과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웨일북의 단축키는 컨트롤, Alt, Forward Dash를 누르거나 키보드 설정에서 단축키 보기를 선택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웨일북은 터치스크린과 함께 일반 노트북처럼 손가락 터치와 모션으로 마우스 기능을 가능하게 하는 터치패드가 키보드 아래쪽에 직사각형으로 존재합니다. 터치패드 및 터치스크린 모두에서 한번 눌렀다 뗄 경우 클릭을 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우클릭을 했을 때 보이는 메뉴를 보기 위해선 두 손가락으로 눌렀다 떼면 됩니다. 터치패드에서 화면을 스크롤하고 싶을 때는 두 손가락으로 방향에 맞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열려있는 다른 창을 표시하고 싶을 때는 세 손가락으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터치스크린에서 이전 페이지나 다음 페이지로 이동할 때는 한 손가락으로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움직여 주시면 되고요. 작업 표시줄을 숨기거나 표시하고 싶을 땐 작업 표시줄 위에서 한 손가락을 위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창을 확대하고 싶을 때는 터치스크린에서 두 손가락을 대고 펼쳐주시면 되고요. 창을 축소하고 싶을 때는 터치스크린에 두 손가락을 대고 오므려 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웨일북 바탕화면에 있는 기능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하단에 일 번을 런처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시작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런처에서는 설치된 모든 앱을 확인 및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이 번은 작업 표시줄인데요. 현재 실행 중이거나 고정된 앱을 표시합니다. 작업 표시줄에 특정 앱을 고정하려면 앱 위에 마우스를 우클릭한 뒤 작업 표시줄의 고정을 선택해 주시면 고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 번은 스타일러스 펜 기능을 활용할 때 쓰는데요. 클릭하시면 캡처, 메모, 레이저 포인터, 돋보기 기능, 스타일러스 펜의 굵기 및 색상 등 세부 설정을 변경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 번은 알림 기능으로 시계, 배터리 충전량, 인터넷 연결 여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번 시스템 트레이에서는 네트워크 연결, 전원 등 시스템 요소를 표시합니다. 우측 하단에 시계 부분을 클릭하여 전원을 끄거나 설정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런처에서 설정을 클릭하여 개인에게 맞는 기기 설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트워크에서는 와이파이를 연결하거나 변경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에서는 새 기기와 페어링이 가능하고 연결된 기기는 Nearby Share 기능을 활용하여 웨일북에 있는 파일을 근처 웨일북 또는 안드로이드 기기와 공유할 수 있습니다. 계정 탭에서는 프로필 사진이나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기기 탭에서는 터치패드, 디스플레이, 오디오를 사용자와 학습 환경에 적합하게 조정하여 맞춤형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탭에서는 단축키를 보거나 키보드 키를 맞춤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배경화면 및 스타일 탭에서는 배경화면을 따로 설정하거나 화면의 모드를 사용자에 맞게 변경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탭에서는 마이크, 카메라 등 액세스를 확인하고 잠금화면 및 로그인 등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앱에서는 설치한 앱이나 앱 알림 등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접근성 탭에서는 학생의 특성에 따라 학습 환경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거나 시력이 좋지 않은 학생들은 디스플레이를 적절히 확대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 시스템 환경 설정에서는 저장 용량 등을 확인할 수 있고 웨일 오에스 정보에서는 오에스 업데이트나 배터리 및 씨피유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웨일 오에스의 경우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지만 특정 기기만 화면 구성이 다를 때는 해당 웨일 오에스 정보 탭에 들어가서 업데이트 확인을 눌러 수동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해결됩니다. 웨일북은 스타일러스 펜을 활용해 터치스크린에서 화면 필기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화면 필기를 선택하면 필기를 할 수 있는 초록색 레이어가 형성됩니다. 펜 메뉴도 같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펜 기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 메뉴는 화면에서 펜으로 그리거나 도형 등 요소 등을 선택하여 옮길 수 있는 선택 기능입니다.
이 번은 펜 기능으로 펜의 색상 및 굵기도 세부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삼 번은 텍스트 기능으로 색상 및 크기 조절 또한 펜 기능과 마찬가지로 가능합니다. 사 번은 도형, 선 등을 그릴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오 번은 기존에 그린 펜, 텍스트, 도형 등을 지울 수 있는 지우개 기능입니다. 육 번은 화면을 캡처하거나 녹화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칠 번의 삼 점 버튼을 누르시면 초기화, 저장하기, 하이라이트 효과 켜기, 가로 모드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화면 기록 기능입니다. 키보드에서 카메라 버튼을 클릭하면 화면 캡처 및 녹화가 가능합니다. 화면 캡처의 경우 왼쪽에 있는 카메라처럼 생긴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이때 전체 화면, 영역 선택, 창 선택 중 필요에 따라 선택한 뒤 터치를 하면 화면 캡처가 완료됩니다. 화면 녹화의 경우 오른쪽에 있는 캠코더처럼 생긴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동일하게 영역을 선택한 후 화면을 터치하면 녹화가 시작됩니다. 녹화가 시작되면 작업 표시줄 우측 하단에 빨간색 정지 버튼이 생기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정지 버튼을 터치할 경우 녹화가 종료됩니다. 그 밖에 화면 기록과 관련된 종합적인 설정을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웨일북의 기본 스펙과 기능을 알아보았는데요. 실제로 학교에서 웨일북을 어떻게 배부하고 관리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부 전 사전 작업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기 수량을 확인하고 관리번호 스티커가 부착됩니다. 관리기기로 등록한 후 학생 계정을 입력하고 학교 및 각 반 와이파이를 연결합니다. 해당 사전 작업에서 불량 제품이 있는지 일괄적으로 살펴보는 작업이 중요한데요. 초기에 발견해야 교체가 가능하고 시일이 지날 경우 교체가 아닌 에이에스를 받아야 합니다. 다음으로 학생에게 배부할 때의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담당교사와 담임교사가 배부 방법을 협의하고 배송된 기기의 수량을 확인합니다. 학생 또한 기기를 수령한 후 교사의 안내에 따라 기기 상태 및 구성품을 확인합니다. 이후 웨일북에 개인 라벨링용 스티커를 부착합니다.
이때 담당 교사는 학교 자체 관리대장을 생성하여 관리하면 보다 원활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후 기기 수령 확인서를 받고 디벗 기기 사용 안내와 관련된 가정통신문을 학생에게 배부합니다. 배부가 완료된 뒤 웨일북 사용과 관련하여 학생 교육 또한 실시해야 하는데요. 학기 초나 집중 교육 주간을 마련하여 웨일북의 기초 사용 방법 및 주의사항을 안내하고 교육합니다. 대표적으로 웨일북에 로그인하는 방법, 와이파이 연결 확인 및 연결 방법, 웨일북 기본 기능 등 웨일북을 사용하는 데 필요한 기초 기능을 충분히 사전에 학생들이 연습할 수 있도록 합니다. 더불어 웨일북 사용과 관련하여 주의사항 및 인터넷 윤리교육을 실시하고 반드시 에이에스 방법에 대한 추가적인 안내 또한 필요합니다. 중요한 안내사항 및 주의사항의 경우 기기를 로그인할 때 화면이나 기기 배경화면에 안내화면 이미지로 설정을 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전출생이 생겼을 경우 웨일북 반납과 관련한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출생이 생겼을 경우 디벗 반납 확인증을 만들어 사본은 학교에서 보관하고 원본은 전출생 편으로 보냅니다. 이때 반납 확인증에 포함되어야 할 내용에는 구성품이 모두 잘 반납이 되었는지, 기기 상태는 양호한지, 개인 데이터가 잘 삭제되었는지, 계정을 로그아웃했는지 등과 같은 내용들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더불어 반납된 웨일북은 대여용 웨일북이 학교에 미리 구비될 수 있도록 Control Alt Shift R을 눌러 PowerWash를 진행한 후 학교에서 대여용으로 보관합니다. 다음은 불가피하게 기기가 분실되었을 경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경우는 웨일스페이스 admin에서 기기, 관리기기에 접속하여 분실된 해당 기기를 찾은 후 삼 점 버튼을 눌러 사용 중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사용 중지된 기기의 잠금 화면에는 사전에 구글 스페이스 admin에서 설정한 문구가 뜨게 됩니다. 지금까지 웨일북의 기본 스펙, 기초 기능과 관리 방법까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